안녕하세요. 다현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팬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특별한 하루의 순간을 선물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정말 바쁘고도 특별한 날이에요. 바로 한일 톱텐쇼 녹화 날이거든요. 다현이의 새로운 곡 Clap을 처음으로 많은 분들께 선보이는 자리라 더 떨리고 기대돼요. 이른 아침부터 준비가 시작됐어요. 헤어와 메이크업을 받고 팬분들이 선물해주신 소중한 마이크를 챙겨 들고 촬영장에 도착했죠. 촬영장에는 정말 많은 카메라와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고, 그런 와중에도 다현이는 밝은 인사로 모두를 맞이하며 하루를 시작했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결표 김다현 구독자분들 사랑해요. 물결표 하고 귀엽게 외치는 모습에 제작진들도 웃음을 감추지 못했어요. 첫 번째 촬영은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서 오후까지 이어졌어요. 예상보다 촬영이 길어졌지만 다현이는 지친 기색 하나 없이 열심히 무대를 준비했죠. PD님이 지금 뭐 할 거예요? 라고 묻자 쉬는 시간 없어요. 물결표 바로 의상 갈아입고 다음 무대 준비해요. 하고 힘차게 대답하는 모습. 정말 프로 그 자체였어요. 오늘 특별한 무대에서는 Clap이라는 신곡을 처음 선보이는 자리라 다현이는 더욱 신경을 많이 썼어요. 핑크색 드레스를 입고 거울 앞에서 무대를 상상하며 노래를 흥얼거리는 모습. 진짜 꽃소녀 같았죠. 흠 물결표 흠 물결표 오늘도 무대를 찢어버릴 거야 하며 자기 자신을 다독이는 모습에 팬들은 아마 녹아내릴 거예요. 그런데 장시간 촬영으로 에너지가 떨어지던 중 제작진이 깜짝 미션을 준비했어요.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간식은 뭐예요? 하고 묻자 다현이는 잠시 고민하더니 배스킨라빈스 슈팅스타요. 배스킨 물결표 라빈스 물결표 31 이라고 귀엽게 외치며 게임송을 따라했어요. 그러자 PD님이 성공하면 쿠폰 줄게요 하며 미션을 제안했죠. 미션은 간단하면서도 어려운 것이었어요. 동료 가수 3명으로부터 박수를 받는 것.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다현이는 도전해볼게요 하며 눈을 반짝였어요. 첫 번째 타겟은 절친 마이진 언니. 다현이는 언니 물결표 제가 좋아하는 노래 불러줄게요 하며 꽃소녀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중간에 마이진 언니가 본인의 노래랑 섞어서 부르기도 했지만 두 사람의 케미가 너무 좋아서 현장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죠. 결국 박수를 받아내고 첫 번째 미션 성공. 두 번째는 은옥 삼촌. 양치질하다 들킨 은옥 삼촌에게 다현이는 삼촌 물결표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주세요 하며 애교를 시도했어요. 나니가 스키 물결표 하고 일본어 애교에 뿌잉뿌잉까지 날려버린 다현이. 은옥 삼촌은 그 귀여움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하지만 정작 박수는 안 쳤다는 것. 너무 귀엽게 반응해줬지만 미션 실패였답니다. 알고 보니 박수만 쳤어도 됐는데 말이죠. 다현이도 삼촌도 뒤늦게 아, 진짜 박수였어? 하고 아쉬워했어요.
세 번째 도전자는 박서진 오빠와 진해성 오빠. 오빠, 저 애교 보여줄까요? 하며 귀엽게 다가가던 다현이 트리플 애교 세트를 보여주자 서진 오빠는 실수로 박수를 쳐버리고 미션은 자동 성공. 진해성 오빠는 우리 다현이 Clap 꼭 대박나길 바랍니다 하며 응원의 말도 아끼지 않았죠. 두 분 다 너무 따뜻한 반응으로 다현이를 감동시켰어요. 마지막 미션 도전자는 린 언니. 평소 다현이를 누구보다 아껴주는 언니였기에 다현이는 자신 있었어요. 언니 물결표 보고 싶은 거 말해요. 물결표 뭐든 다 보여줄게요. 하며 적극적으로 다가갔죠. 처음엔 언니도 당황했지만 결국 다현이의 깜찍한 애교와 노래에 반응하며 박수를 쳤고, 이렇게 세 명이 박수를 모두 받아내며 미션 성공. 안녕하세요. 오늘도 김다현의 하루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감동적이고 특별한 하루였죠. 미션에 성공한 다현이는 팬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Clap을 불렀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위에 선 다현이의 얼굴엔 뿌듯함과 설렘이 가득했고 팬들의 응원은 더없이 뜨거웠습니다. 제작진 역시 하나같이 박수를 치며 다현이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이 장면은 그야말로 모두가 하나 되어 완성한 진심의 결과였고 그 진심은 팬들의 마음에도 깊은 감동으로 전해졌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점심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기치 않게 다현이의 또 다른 매력이 공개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등장한 인물은 바로 다현이의 절친 밥친구 전유진 언니였습니다. 유진 언니는 다현이와의 따뜻한 케미를 보여주는 동시에 팬들이 몰랐던 다현이의 일상도 자연스럽게 공개했죠. 사실 다현이 엄청 잘 먹어요 라는 말과 함께 이어진 폭로에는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빵 4개에 아이스크림 2개를 한 번에 먹고도 배 안 불러요 라고 하더라고요. 라는 말은 팬들에게 새로운 충격과 귀여운 폭탄을 동시에 안겨주었고 다현이의 인간적인 면모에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식사 후 다현이는 바로 연습실로 향했습니다. 쉬는 시간 없이 무대를 위해 땀 흘리는 모습은 마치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 그 자체였습니다. 팬들이 선물한 특별한 마이크를 손에 들고 그녀는 곧 다가올 무대를 향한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마이크를 손에 꼭 쥔 채 눈을 감고 음을 맞추는 그녀의 모습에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 위에서 진심을 노래하는 아티스트의 진중함이 묻어났습니다. 그날 무대에서 다현이는 무려 4곡을 열창했습니다. 각각의 곡마다 감정이 담겨 있었고 그녀는 한 소절 한 소절의 마음을 담아 부르며 팬들과 깊이 교감했습니다. 무대는 점점 열기를 더했고 그 중에서도 Clap은 그날의 진정한 하이라이트였습니다. 밝고 경쾌한 리듬 속에 다현이의 에너지와 팬들의 함성이 어우러져 그 공간은 완전히 하나가 되었죠. 마지막으로 팬들과 함께 오늘도 즐거웠어요. 물결표 Clap 물결표를 외치며 영상은 감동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날의 모든 순간은 다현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진심으로 노래를 대하고 팬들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단순히 귀엽고 어린 나이의 가수로만 보기엔 그녀는 이미 자신만의 세계관과 무대 철학을 가진 아티스트였습니다. 팬들과의 사소한 눈맞춤 하나, 제작진에게 전하는 감사 인사 하나까지 허투루 넘기지 않는 그녀의 태도는 진정한 프로였고, 그 진정성이야말로 팬들이 다현이를 사랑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날 그녀가 입고 있던 무대 의상은 팬들의 선물로 꾸며진 특별한 의상이었습니다. 팬이 직접 디자인한 브로치, 반짝이는 핑크색 헤어핀, 그리고 손목에 달린 작은 리본 하나까지도 다현이는 그 의미를 알고 감사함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이 모든 게 팬 여러분 덕분이에요. 정말 사랑해요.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고, 이를 지켜보던 팬들은 함께 울고 웃으며 그 감정을 나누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다현이는 팬들과 짧은 팬미팅도 가졌습니다. 한 명 한 명이 눈을 바라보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넸고, 팬들은 손편지와 꽃다발을 전하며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한 팬이 다현아, 내 노래 덕분에 오늘도 버텼어 라고 전하자 다현이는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제가 드린 노래가 누군가에겐 하루를 견디는 힘이 됐다니 그걸로 충분해요 라고 말하는 그녀의 눈빛은 가수라는 직업에 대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도 김다현은 단 한순간도 허투루 보내지 않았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동료들과의 따뜻한 교류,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퍼포먼스까지 그녀는 단지 귀엽고 어린 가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노래를 사랑하고 무대를 소중히 여기는 진짜 아티스트였습니다. 그 열정과 성실함이 오늘 하루를 통해 고스란히 느껴졌고, 그래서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현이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웃고 함께 감동한 여러분 모두가 다현이의 Clap을 통해 더 행복해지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다현이는 여러분 덕분에 더욱 빛나고 또 여러분과 함께할 때 가장 빛나는 존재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